취지에 대해 가지고 우리 그 화북성당의 임문철 신부님의 이야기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뜨거운 날씨에 취재하시느라고 수고들 많습니다. 이 자리에 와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다 뭐 다 아시는 내용입니다만은 음, 어, 우리 천주교를 비롯해서 종교계에서도 예, 국정원, 국정원 국가기관에 의한 음, 민심 왜곡 어, 작전, 음, 불법 음, 정치 공작에 대한 분노의 소리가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어저께 박근혜 대통령은 나는 음, 국정원에 의해서 도움받은 바가 없다라는 식으로 또 전혀 관계없다는 식으로 또 이야기를 합니다. 예, 국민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전혀 모르고 있는, 아니면 알면서도 모르는 채 하는 것인지 참 답답합니다. 음, 국정원 개혁에 대해서는 이야기합니다. 국정원이 개혁돼야 된다는 데 대해서는 동의하고 그것도 뭐 방법적으로는 국정원 자체에서 개혁안을 만들라는 어, 뭐 고양이한테 생선을 지키라고 하는 식입니다만은 어, 그렇다면은 국정원이 뭔가 잘못됐다는 것을 인정한다는 얘기 아닙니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과 연관해서는 자기는 아무런 어, 책임도 없고 어, 관련도 없는 듯한 어, 유체이탈식의 화법을 계속 쓰고 있습니다. 사실 국정원 이 사태는 민주주의의 근본을 뒤흔드는 엄청난 사건입니다. 여기에 우리 국민들은 분노하고 있고 종교인들도 일이 이렇게 흘러가고 정부 여당에서 이와 같이 처리하고 유야무야 넘어가려고 하는 자태 또는 오히려 국정원이 정당한 법칙의 집행을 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아나무인격인 반민주적인 언사를 계속 내놓는 데 대해서 비실망하고 분노합니다. 그래서 그런 국민들과 함께 우리 종교계에서도 어, 특히 천주교에서 이런 시국선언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 천주교 시국선언은 음, 보수지역이라고 일컬어졌던 대구교구를 비롯해서 수도권, 어, 서울, 예, 인천, 수원교구에서조차도 다 예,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 좀 일찍부터 계획을 했습니다마는 어, 수원교구에 시국 미사가 있어서 그 시국 미사 이후로 우리 날짜를 조절하다 보니까 좀 뒤쳐 날짜상으로는 우리 제주교구가 좀 늦은 감이 있습니다마는 어, 우리들의 마음은 결코 뒤늦은 것이 아니라는 것을 어, 좀 어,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우리 그 천주교 제주교구 우리 총대리 신부님 김창훈 신부님이 시국선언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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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약간 좀.
국가정보원 사태에 관한 천주교 제주교구 사제 수도자 시국선언. 다만 공정을 물처럼 흐르게 하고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여라. 아모스서 오 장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가톨릭 교회의 가르침은 정치에 있어서 민주주의를 대단히 중요하게 여기며 원칙 없는 민주주의는 역사가 증명하듯이 위장된 전체주의로 변한다고 경고합니다. 이는 민주주의의 체제 그 자체가 도덕적인 것이 아니라 민주주의가 추구하는 목적들과 동원하는 수단들이 민주적이고 도덕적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교회는 참된 민주주의의 실현을 위하여 국가 권력의 사용에 있어서 윤리와 도덕을 엄격히 지킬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국가정보원 사태는 민주주의와 국가 권력의 심각한 불의와 불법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국가정보원의 불법적인 대선 개입과 남북 대화록 공개 등 정치적 개입과 그에 대한 정치권의 소모적 정쟁을 지켜보면서 올바른 민주주의의 양심을 가진 모든 국민과 함께, 그리고 천주교 전국 교구와 함께 천주교 제주교구도 국가 권력의 심각한 사태를 우려하는 참담한 심경, 심경을 금할 수 없습니다. 국가정보원은 지난 십구 대 대통령 선거 당시 다양한 불법적 방법으로 선거에 개입하였다는 사실이 검찰 수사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또한 이를 수사한 서울지방경찰청 역시 대선 직전 허위 발표를 통해 국가정보원의 불법 선거 개입을 무마하려 한 것이 드러났습니다. 국가기관의 이러한 불법 선거 개입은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반국가적 범죄 행위입니다. 뿐만 아니라 국가정보원은 남북 정상회담 대화록을 무단 공개함으로써 자신들의 대신개입 사실을 덮어버리고 위장하려는 정치 공작을 일삼았던 것입니다. 이는 심각한 국기문란 사태이고 민주주의 자체를 심각하게 훼손한 불법이며 국민을 속이는 큰 죄악입니다. 최근 정부와 여당은 국가정보원의 불법과 불의를 감추고 그에 대한 국정조사까지도 무용지물로 만들어버림으로써 국민을 실망시키고 있으며 진정한 민주주의를 열망하는 대한민국 국민을 허탈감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심각한 상황에서 박근혜 정부는 당연히 국가정보원의 정치개입 사태에 대한 진상을 규명하고 그 책임자를 문책하며 국가, 국정원의 참신한 개혁을 단행해야 할 책임이 있는데도 그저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이제 박근혜 정부가 작금의 사태 해결에 즉각 나서지 않는다면 국민의 더 큰 심판에 직면할 것임을 직시하여야 할 것입니다. 이에 천주교 제주교구 사제단과 수도자연합회는 국가정보원 사태의 해결과 이를 위한 박근혜 정부의 용단을 다음과 같이 촉구합니다. 일. 박근혜 정부와 여당은 국가정보원의 대통령 선거 불법 개입과 남북 정상회담 대화록 공개의 진상을 철저히 규명하고 그 책임자를 처벌할 것을 촉구합니다. 이. 박근혜 대통령은 이러한 국가정보원의 불법과 불의에 대하여 국민 앞에 진심으로 사과하고 재발 방지 대책과 국가정보원의 효과적인 개혁에 대한 구체적 계획을 밝힐 것을 촉구합니다. 삼. 국정원 사건에 대한 주요 언론사들의 불공정한 보도에도 깊은 유감을 표명하며 주요 언론사들은 국정원 사건의 올바른 해결을 촉구하는 시민들의 활동을 공정하게 보도할 것을 촉구합니다. 이천십삼 년 팔월 이십칠일 천주교 제주교구 사제 오십칠, 오십육 명 전원, 수도자 백육 명 전원이었습니다.
예, 그 우리 제주교구는 다른 교구에 비해 가지고 전국 교구에 비해 가지고 사제들의 수는 적습니다. 그러나 그 다른 교구와 달리 교구에 있는 전 사제와 전 수도자가 전부 이 시국선언에 동참하고 있다는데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시국선언을 마치면서 혹시 기자분들 질문이 있으